자, 안녕하십니까, 무사시노입니다. 얼마 전에 새로운 라인업으로 출시된 유니버스 시리즈 라인업이죠. 건담 퍼스트 제가 사봤는데 제가 완성품은 처음 사봤어요. 완성품 프라모델은 처음 사봤는데 요거는 이제 프라모델이라기보다는 뭐랄까 피규어라고 하더라고요. 박스아트는 이렇게 생겼는데 유니버스 시리즈는 지금 현재 퍼스트랑 윙건담, 유니콘, 그리고 데스사이즈 이렇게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 몇 가지 제품이 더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가격은 32,000원인가 6,000원인가 지금 현재 bandai 몰에서도 구입을 할 수가 있고 다른 모형 사이트에서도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박스 아트가 진짜 멋있어요. 그죠? 야, 이거는 언젠가 애니도색을 하게 된다면은 참고하고 싶을 만한 그런 일러스트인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왜 샀냐면 제가 뭐 건담 시리즈를 전부 수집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퍼스트만큼은 웬만한 라인업은 좀 다 갖고 싶어서 하나하나 조금 사보려고 하는데, 자, 열어보겠습니다. 일단 뭐 이제 스케일에 맞춰서 출시가 되는 게 아니라 딱 6인치, 그러니까 15cm 정도에 맞춰서 스케일 무시하고 나오는 거라고 해요. 자, 완성품이죠? 이 구성품 들어있고요. 아, 이거 빔샤벨 도색이 <laughs> 아, 차라리 그냥 투명 부품으로 했으면 더 이뻤을 것 같은데. 쉴드 있고요. 빔 라이플, 총 잡는 무장손이죠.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주먹진 손, 빔샤벨 손잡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 저도 지금 처음 열어보는 거거든요. 이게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프로포션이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구입을 한 건데 무게감은 상당히 있는데요. 가동성이 생각보다 그렇게 좋진 않다고 하는데 한번 봅시다. 갖고 놀려고 산 거예요. <laughs> 무릎은 요 정도. 이게 여기 무릎부터 시작해서 발목까지 최대한 굽혔을 때 요 정도네요. 생각보다 많이 굽혀지진 않고, 팔도 요 정도. 90도도 안 되네. 요건 뭐지? 금속 부품이 조금 들어있는 것 같은데.
요쪽 요 정도, 가랭이는 요 정도 벌어지네요. 다리도 요 정도. 조립성은 견고한 것 같습니다. 막 만져도 부품이 이탈되진 않네요. 프라모델이랑 다르게. 그래야겠죠, 당연히. 목은 요 정도 움직이고, 백팩의 버니어는 움직이지 않고요. 잠깐 만져봤는데 조립성이 상당히 견고한 거 보니까 갖고 놀기는 괜찮네요. 예, 갖고 놀면서 뭐 포징 연습을 한다거나 그냥 좀 심심할 때 만져보는 용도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프라모델에 비해서는 디테일이 좀 많이 떨어지죠. 플라스틱도 일반 우리가 이제 프라모델에 들어가는 그런 플라스틱이 아니에요. 약간 피규어에 들어있는 그런 약간 말랑말랑한 재질 있죠. 그런 재질이네요. 일반 플라스틱은 아닙니다. 말 그대로 피규어네요, 그냥. 예, 갖고 놀 수 있는 어느 정도 움직이는 피규어. 가동성은 그렇게 좋진 않다. 프로포션이라든지 디자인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한번, 예, 결합 한번 해봅시다. 쉴드 이렇게 꽂아주겠죠? 주먹 교체하고, 퍼스트는 이렇게 잡는데, 그죠? 예. 지금 요 주먹도 일체형이긴 한데 말랑말랑한 약간 고무 같은 그런 재질이기 때문에 약간 늘어납니다. 프라모델이라고는 말할 수 없는 확실한 피규어입니다. 이거는. 예. 흔히 말하는 반프레스토 피규어 있죠? 그거랑 재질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쉽게 결착이 되네요. 이것도 꽂아주고. 자, 요러면은 끝이죠. 기본적으로 퍼스트는 워낙 뭐 단순하니까. 근데 무장이 조금, 예, 자벨린이라던가 바주카 같은 것도 좀 넣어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게 끝입니다. 요거랑 빔샤벨 요게 끝입니다. 요게 끝이에요. 더 이상 뭐 들어있지 않아요. 이 정도 크기인데 이게 크기가 어느 정도 될까요? 좀 비교를 해볼까요? 자, 사이즈 비교를 위해서 HGUC 리바이브, 그리고 유니버스, 그리고 mg 2.0 퍼스트를 가지고 와 봤습니다. 사이즈는 딱 유니버스가 MG랑 HG 중간 사이즈네요. 보니까는 HG보다는 크네요, 확실히. 근데 막상 또 이제 옆에 놓고 비교를 해보니까 유니버스 디테일이 나쁜 게 아니네요. 보시면은 HG거든요. 밋밋하죠. 예, 요거는 제가 이제 <clears throat> 다리 허벅지 연장하려고 드레멜 프로모션 때, 예, 보여드렸던 개조하는 모습인데 아직, 예, 진행 중입니다. <laughs> 중단했어요, 하다가. 예. 그리고 mg 2.0 요것도 겉에 패널 라인이라든지 그런 건 좀 밋밋해요. 예, 그런데 제가 이거 2.0을 그동안 안 만들어 봤다가 요거랑 좀 비교를 해보려고 급하게 갖고 있던 2.0을 만들었는데 5시간 만에 깜짝 놀랐습니다.
와, 진짜 재밌더라고요. 이 mg 2.0 퍼스트. 겉에서 보기에는 약간 밋밋한 것 같죠? 그런데 안쪽 내부 디테일이라든지 기믹, 뭐 실린더 움직이는 것들 장난 아닙니다, 진짜. 와, 괜히 퍼스트 2.0을 명품 중에 명품이라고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진짜 명품이에요. 퍼스트 2.0은 가격도 싸죠? 3만원대 초반인데, 야, 이건 진짜 재밌어요. mg 2.0 퍼스트. 안 만들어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진짜. 아, 너무 명품이에요. 진짜 너무 재밌어. 진짜 환상적입니다. 아, 진짜 재밌게 만들었고 5시간 시간이 어떻게 가는 줄도 모르고 만들었어요. 예, 여담이었고, 어쨌든 외부에 봤을 때는 이제 애니메이션을, 예, 좀 재현하는데 충실하다 보니까는 약간 조금 밋밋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유니버스는 약간 어레인지가 좀 됐어요. 패널 라인이라든지 프로포션이라든지, 원작, 이게 2.0이 가장 원작에 가깝다고 하는데 좀 분위기가 다르죠. 예, 훨씬 각진 모습이고 약간 동글동글한 모습이고. 네. 제가 초반에 디테일은 별로라고 했었는데 품질 상태는 별로 그렇게 좋진 않아요. 디테일의 품질 상태는. 그런데 디테일의 표현 자체는 이쪽이 좀 더 풍부한 것 같다, 겉으로만 봤을 때. 그래서 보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몰드가 표현된 것들이 훨씬 많아요. 예, 디자인도 훨씬 각졌고, 뭐랄까 좀 더 세련됐다고 해야 되나요? 예. 키트, 그러니까 모형으로 봤을 때 디자인은 요게 더 멋있는 것 같긴 해요. 디테일이 별로라고 했었던 건 뭐냐면, 디테일의 양은 풍부하지만 그 디테일의 질은 그렇게 좋진 않다. 왜냐면 지금 플라스틱이 아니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거겠죠. 반프레스토 피규어 같은 그런 재질이다 보니까, 예, 좀 더 섬세하게 표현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갖고 놀기도 참 좋고 보기도 괜찮고, 예. 그래서 요런 거 하나 좀 생각하셨던 분들 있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무게감도 꽤 있고요. 크기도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딱 책상 위에 올려놓고 심심할 때 좀 만져보거나, 예, 포징 연습하는 거 그런 용도로 쓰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만져도 안 빠져요. 엄청 큰 장점이죠, 갖고 놀 때는. 사실 프라모델 이렇게 저렇게 만지다 보면 이렇게 떨어지고 막 그러잖아요. 예, 가끔씩. 아무리 조립을 잘해도 프라모델의 한계가 있죠. 예, 갖고 놀기에는. 자, 건담 유니버스 시리즈, 스케일을 좀 무시한 게 조금 그렇긴 한데, 그냥 가볍게, 예, 만져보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새로 출시된 유니버스 라인업 피규어입니다. 건프라 아니에요. <laughs> 퍼스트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불타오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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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담 그대여 달려라. 아직 분노에 불타는 너의 투지가 있다면 거대한 모든 적 맞서라, 맞서라, 맞서라. 정의의 분노를 터뜨린다 건담 출격하라 기동전사 건담.